적과 흑은 천팔백삼십 년 출간된 소설로 사실주의와 심리주의 문학의 정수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 한 청년은 신분의 사다리를 오르기 위해 사랑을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결국 그의 삶을 무너뜨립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프랑스 사실주의 문학의 최고 걸작 스탕달의 적과 흑입니다. 이 소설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나 출세 드라마가 아닙니다. 계급, 욕망, 인간의 심리까지 깊이 파고들며 현대 소설의 문을 연 명작입니다. 적과 흑 제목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적은 군인을 상징하며 나폴레옹의 영웅주의, 이상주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흑은 성직자의 상징으로 당시 보수 권력, 현실적인 출세를 의미합니다. 쥘리앵은 이 두 세계 사이에서 갈등하며 계층 상승의 욕망과 자기 내면의 갈등을 겪습니다. 이 작품은 이 두 색깔이 작품 전체에서 어떻게 상징적으로 사용되는지를 추적해보는 재미를 보여줍니다. 적과 흑 작품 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농부 소렐 영감의 두 아들은 건장에서 육체 노동을 잘했으나 쥘리앵은 가냘픈 체구에 책만 읽고 있어 소렐 영감과 두 아들은 쥘리앵을 때리거나 미워했습니다. 쥘리앵의 유일한 탈출구는 책과 나폴레옹에 대한 동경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기억력으로 라틴어를 외우고 지역 시장인 레날드 시장의 집에 아이들의 가정교사로 들어갑니다. 그는 상류사회에 대한 증오감과 혐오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날 부인과 비밀스러운 연애가 시작됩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쥘리앵을 두려워했지만 점점 매력을 느끼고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쥘리앵은 이 관계를 통해 귀족사회에 들어갈 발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레날 부인의 아이가 열병에 걸리고 레날 부인은 그것이 자신의 불륜 때문이라고 자책하면서 고통스러워합니다. 이런 정신적 위기는 쥘리앵과 레날 부인을 결합시키고 레날 부인에 대한 진심 어린 감정이 생기게 만듭니다. 그들의 관계는 익명의 편지로 폭로되고 쥘리앵은 집을 떠나 부장송의 신학교로 도피합니다. 신학교에서도 쥘리앵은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환멸을 느낍니다. 그곳에서 그는 파리에서 권력가 라몰 후작의 눈에 들게 되고 그의 비서로 일하게 됩니다. 쥘리앵은 이 기회를 통해 사회적 상승을 노리며 냉철한 행동과 외면적 복종을 통해 귀족사회에 들어섭니다. 후작의 딸 마틸드는 아름다운 외모에 남자들의 관심이 따분하고 권태스럽습니다. 처음엔 쥘리앵을 보고 하층민으로 무시하지만 그 오만하고 냉담한 태도에 이상한 매력을 느낍니다. 결국 두 사람은 격정적인 연애를 하게 되고 마틸드는 쥘리앵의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마틸드는 쥘리앵과의 결혼을 원하고 라몰 후작도 마지못해 동의합니다. 그러나 레날 부인이 이 소식을 듣고 후작에게 편지를 보내 쥘리앵의 과거를 폭로합니다. 쥘리앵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 베르레르로 돌아가 교회에 있던 레날 부인에게 권총을 쏩니다. 쥘리앵은 헌병의 살인미수죄로 체포되고 감옥으로 끌려갑니다. 레날 부인은 총상을 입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쥘리앵은 레날 부인이 간수에게 돈을 주어 감옥에서 너그러운 대우를 받습니다. 쥘리앵은 부장송 감옥으로 이송되고 레날 부인이 치명상을 입지 않는 것을 알고 하늘에 감사합니다. 마틸드는 쥘리앵의 석방을 위해 모든 것을 동원하지만 쥘리앵은 결국 사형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시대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시기는 십구 세기 초 프랑스 부르봉 왕정기입니다. 배경은 프랑스 혁명 이후이며 나폴레옹의 몰락과 귀족 중심의 왕정 복귀 시대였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계급이 다시 고착화되며 하층민이 출세하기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주인공 쥘리앵 소렐은 하층민 출신이었지만 나폴레옹 시대처럼 능력으로 계층을 뛰어넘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를 배척했고 그 갈등이 소설 전반에 지배합니다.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탕달의 본명은 마리 앙리 벨입니다. 천칠백팔십삼 년 프랑스 그르노블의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랑하던 어머니의 죽음 후 자신과는 성향이 다른 가족과 살면서 억압적인 유년 시절을 겪게 되고 그로 인해 고통받습니다. 스탕달은 심리소설의 선구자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문체는 매우 간결하고 냉철하면서도 인물의 내면을 깊이 파고드는 분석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나폴레옹의 군인이자 관료로 유럽 전역을 여행하며 풍부한 경험을 쌓았고 이를 작품 속에 녹여냈습니다. 대표적 작품으로는 이탈리아 회화사, 연애론, 아르망스, 적과흑, 파르마의 수도원 등이 있습니다. 오늘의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쥘리앙 소렐이 선택한 길은 그 시대에 가능한 길이었을까요? 적과 흑에서 적과 흑은 어떤 상징을 갖고 있을까요? 쥘리앙 소렐은 사랑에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사랑을 출세의 수단으로 이용했을까요? 적과 흑은 단순한 멜로드라마가 아니라 사회 구조와 인간 심리를 정면으로 파고든 걸작입니다. 쥘리앙은 시대의 벽에 부딪힌 청년이고 그의 비극은 당시 사회가 만들어낸 현실의 무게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을 읽다 보면 나 역시도 쥘리앵처럼 내 안의 야망과 사랑 사이에서 갈등한 적은 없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쥘리앵을 야망가로 보시나요? 아니면 비극적 이상주의자로 보시나요? 문학이 더 흥미로워지는 채널 구독하고 함께 읽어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